이 더위 때문에 힘든 여름철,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 또 하나의 골칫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기인데요. 이 기온 상승에 따라 이 모기뿐만 아니라 이 나무를 괴롭히는 이 각종 해충들의 개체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기와 나방 등의 이 해충을 없애는 이 천연 퇴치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가뜩이나 더운 날씨에 가만히 있어도 불쾌지수가 상승되는 요즘. 밤낮 없이 극성을 부리는 모기 때문에 그야말로 열받으신 분들 많으시죠? 모기가 앉았다 간 자리에 남는 건 극심한 가려움과 스트레스.
아, 모기.
특히 장마철이 끝나고 나면 모기 개체수가 급격히 증가해 그 어느 때보다 방제 대책이 시급해지는데요. 모기는 기온이 높을수록 성장과 번식 속도가 빨라져 산란 후 알에서 유충이 되기까지 삼 일, 유충에서 성충이 되기까지 단 이 주밖에 걸리지 않고요. 한 숟가락만큼의 물만 있어도 알을 낳을 수 있는 왕성한 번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기 한 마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그 산란할 수 있는 산란량은 한 이백 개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개체 크기라든가 아니면 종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는 충분히 모기가 흡혈을 해서 산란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가축을 흡혈하는 모기는 몸속에 알을 품고 있는 암컷. 알을 키우는 데 필요한 동물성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 피를 찾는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국내에 서식하고 있는 대표적인 모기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말라리아를 옮기는 중국 얼룩날개 모기는 일반적인 모기와는 달리 깨끗한 물에서만 서식하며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서식하는 종류입니다. 뇌염모기로 알려져 있는 작은 빨간 집모기. 크기가 작아 흔히 집모기라고도 불리는데요. 지난해 우리나라에선 일본 뇌염으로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날개가 노란색 비닐로 덮여있는 금빛 숲모기. 청바지 정도는 가볍게 뚫을 수 있는 강한 촉수를 가졌으며 사람과 가축을 흡혈하는 뇌염 매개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기후변화에 따라서 그 고온 현상이 많이 예, 유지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모기 유충을 방제하는 방법들에는 어, 생물적 방제 또는 화학적 방제 방법들이 있지만 대부분 화학제들이 이제 성장 억제제, 곤충 성장 억제제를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에, 안전한 그 동물이나 사람한테 독성이 낮으면서도 상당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제이고요. 또 하나는 이게 미꾸라지와 같은 생물적 방제입니다. 그러니까 미꾸라지는 모기를 에, 유충을 잡아먹는데 하루에 보통 천 마리 정도의 모기 유충을 포식을 하기 때문에 모기 유충을 잡아먹는 천적어를 활용하는 방법도 상당히 친환경적 방제 방법이 되겠고요.
모기 유충을 방제하는 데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미꾸라지 천적 방제법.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서초구의 한 아파트 정화조로 가봤습니다. 힘차게 요동치는 미꾸라지들. 자, 이제 미꾸라지 들고 정화조로 들어가 볼까요? 어둡고 따뜻하고 습한 정화조 안. 모기에겐 천국과도 같은 환경 조건입니다. 이미 성충이 된 모기떼들이 정화조 벽면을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 어, 보기만 해도 소름이 쫙! 사람 냄새가 풍기자 기습적으로 날아드는 모기떼로 정신이 혼미해진 제작진.
아, 모기야.
아우, 거참 덩치값 좀 하시라고요. 정화조 속 폐수에서 활개를 치고 있을 모기 유충을 찾아봤습니다. 물가 근처에는 이미 엄청나게 많은 모기 성충들이 진을 치고 있었는데요. 한 바가지의 물을 떠내보니 어머나, 이게 다 몇 마리인가요? 엄청난 양의 장구벌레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 모기 지금 이렇게 많아요?
예, 이것이 수생, 모기라는 것은 수생곤충이기 때문에 물을 찾다 보니까 이 정화조 시설에서도 망이 이렇게 모기를 발생하게 만듭니다.
자, 이제 미꾸라지가 빛을 발할 시간. 막중한 임무를 안고 미꾸라지 전사들이 투하됩니다.
생물학적 살충제는 특성상 이 속효성입니다. 그러니까 잔류성이 없다 보니까 그 방류 관계에서 계속 흘러서 약 효과가 떨어졌죠. 그런데 미꾸라지를 집어넣게 되는 미꾸라지가 모기 유충을 하루에 천백 마리 이상 잡아먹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살 수 있고 또 지속적으로 먹이를 먹다 보니까 모기 유충의 방역 활동에는 아주 적절하게 좋습니다.
같은 양의 미생물 살충제와 미꾸라지의 값을 비교했을 때 미꾸라지가 약 네 배가량 저렴하며 미생물 살충제는 보통 이 주 후가 되면 효과가 급격히 떨어져 평균 약 이십오 퍼센트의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 미꾸라지 방제로 하루 이틀 내에 백 퍼센트의 효과를 목표로 한다면 일 톤 기준 평균 백 마리의 미꾸라지를 방사할 경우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기 유충 방제에 보다 높은 효과를 얻기 위해선 종합적인 방제가 적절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살충제를 이용해 유충 밀도를 감소시키고요. 그 후 최소량의 미꾸라지를 방사한다면 경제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얻을 수 있겠죠? 해충으로 인한 피해는 사람과 동물만이 아닙니다. 곳곳의 수목들이 나방과 애벌레의 습격으로 나뭇잎이 노랗게 말라 죽어가는 현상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강수량이 많고 기온이 높은 여름철. 급격한 번식으로 수목에 많은 피해를 낳고 있는 해충들은 어떤 종류일까요? 국립산림과학원에서는 개체수가 급격히 증가한 이 해충들과의 한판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인체와 생태계에 해로운 고독성 농약 대신 친환경적인 페로몬 방제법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곤충이 체외로 이제 물질을 배출했을 때 그 물질이 동종 곤충 간의 이제 행동을 유발하는 걸 페로몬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유명한 것이 성페로몬입니다. 성페로몬은 이제 암컷 성충인에서 이제 수컷 성충을 유인하는 물질이죠. 그래서 저희가 그걸 인공적으로 합성을 해서 어, 트랩을 만들어 가지고 해충 방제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암컷 나방의 성페로몬을 이용해 수컷 나방을 유인하는 페로몬 방제법. 매미나방 수컷 성충이 암컷의 페로몬을 맡고 트랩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수컷 성충이 이 냄새에 끌려서 이제 암컷이 내는 어, 냄새로 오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날아 들어와서 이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빠지게 되면 일단 이, 한번 빠지게 되면 이 트랩에서 이제 빠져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매미나방 페로몬 자체 성충을 이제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발생 밀도 정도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매미나방 외에는 다른 해충이나 천적, 뭐 다른 동물들은 전혀 잡히지가 않습니다.
도시의 가로수와 정원수의 실을 토하여 잎을 싸고 그 속에서 집단으로 잎을 먹어치우는 미국 흰불나방. 서울숲공원에서는 이 나방을 포획하기 위해 총 백팔십 개의 트랩을 시범 설치했는데요. 앞서 매미나방을 포획했던 트랩과는 달리 페로몬으로 유인한 후 끈끈이로 포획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안쪽을 보시면요. 지금 미국 흰불나방 암컷에서 추출한 페로몬 패치가 지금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십오 일 동안 나무에 걸려있던 트랩에는 몇 마리의 흰불나방이 잡혔을까요?
어, 이번에는 흰불나방이 다섯 마리나 잡혔는데요. 아, 네. 지난번보다 많이 잡힌 것 같아요.
두 개의 트랩에서 잡힌 총 열두 마리의 미국 흰불나방. 이 정도면 좋은 성과라고 하네요.
미국 흰불나방의 수컷을 유인해서 암컷과의 교미를 방해해서 어, 다음번 알을 낳고 유충이 잎을 가해하는 것을 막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어, 평균적으로 육백 마리에서 칠백 마리 정도의 어, 알을 낳는다고 봤을 때 방제 효과는 대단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페로몬은 어떤 방법으로 채취하여 페로몬 트랩에 이용하는 걸까요?
우화한 지 이, 삼 일 정도 되고 교미를 하지 않은 암컷의 페로몬 샘에서 페로몬을 추출. 여러 가지 분석기기를 이용해 이중 유인력이 가장 뛰어난 성페로몬을 추출하고요. 이를 인공적으로 합성해 트랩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기후온난화 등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다양한 해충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국내에서 없었던 그런 외래 해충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 기존에 별로 이제 밀도가 높지 않았던 그런 해충들이 갑자기 이제 밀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이미 연구가 많이 된 그런 병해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제법이나 이런 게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제가 이제 훨씬 용이하지만, 최근에 외래 외국에서 들어온 병해충이나 아니면은 기존에 밀도가 없었던 것들이 갑자기 늘어난 경우에는 저희가 어, 방제법 개발 연구가 아직 진행이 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이제 방제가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우리는 독성이 강한 화학살충제로 골치 아픈 이 해충들을 단번에 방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면 해충뿐 아니라 익충까지도 죽이게 되겠죠. 천연 방제법은 비록 속도는 느리고 노력이 많이 요구되지만 건강한 생태계를 위한 최선의 방법 아닐까요?
이 해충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선 이 유충 박멸이 가장 근원적인 해결책이겠죠. 이러한 이 친환경 방제법으로 이 사람과 나무를 괴롭히는 이 해충들의 횡포를 확실히 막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날씨로 보는 새로운 눈, 날See. 다음 주엔 더 재미있고 알찬 날씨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